자, 반갑습니다. 삼성전자 주주님들 모두 축하드립니다. 드디어 여러분들 우리가 기대하고 있던 이 목표 주가 상향에 대한 소식이 나왔는데요. 일단 그 이유를 살펴드리기 전에 차트 분석부터 시작을 하면서 여러분들께 하나하나 팩트적인 부분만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전자가 장중에 여러분들 팔만 백 원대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차트상으로도 어제 제가 영상 올려드린 내용 보셨으면 아실 테지만 이 주가가 강하게 추세가 이어질 때는 오일선을 잘 이탈하지 않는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드렸던 내용이 뭐예요? 이 팔만 천 원 근처까지는 일단 보유를 해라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잘 오늘 처음 보시는 분들은 어제 제가 올려드린 영상 한번 살펴보시길 바랄게요. 왜냐면은 이 어찌됐든 이전에 중요한 가격대인 이 칠만 사천 원을 돌파를 했고요. 그리고 상승을 만들면서, 그죠? 칠만 사백 원, 제가 칠만 사천 원 넘어서면 이 팔만 천팔백 원까지 열릴 수 있다. 팔만 천 원 근처까지 열릴 수 있기 때문에 요거 여러분도 우리가 가져가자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어제 이제 요 흐름이 나왔어도 여러분들 팔 필요가 없다, 이유가 없다라고 계속적으로 설명을 드렸죠. 왜냐면이 자, 어제 하루 이 외국인들과 기관의 움직임을 좀 보게 되면이 장중에는 여러분들 매도였습니다. 기관은 끝까지 이제 매도를 지켰고, 어, 외국인은 이제 장 끝나고 순매수로 전환했어요. 프로그램도 여러분들 순매수로 전환하고 끝났고 오늘까지 여러분들 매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개인들 보시면 다 팔고 있죠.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 제가 늘 말씀드렸, 개인 투자자분들은 이 상단에 어디서 이제 저항을 받는지 잘 모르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이 저항이 어디서 나오고 있는지 잘 모르고 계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일단 내가 산 가격보다 상승하게 되면 팔기 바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께서 뭐요? 그쵸? 팔았던 물량을 누가 받아갈까요? 외국인과 기관이랑. 그럼 얘는 뭐 때문에 여러분들, 그쵸? 이 상승 구간에서 매수를 하느냐? 이유가 있고 근거가 있는 부분이죠. 그래서 항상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떤 종목이든 상단에 여러분들 저항 가격을 영상에서 다 보여드리고 있잖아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자, 보시게 되면이 여기 고점이 있죠. 그쵸? 여기 근처에서 사신 분들이 주가가 막 빠지다 보니까 평단가를 낮춰야겠어. 그래서 뭘 합니까? 자, 물타기를 합니다. 그쵸? 빠질 때 물타기를 해요. 개인들은 이제 하락할 때 매도, 매수를 합니다. 그러고 나서 상승하니까 이 내가 산 가격 근처에만 오게 되면 손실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그죠? 일단 안심을 해요. 그럼 내 본전 근처까지 왔을 때 여러분들 뭐가 나온다? 자, 바로 매도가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요 구간을 여러분들 끌고 가질 못. 그래서 제가 영상이나 우리 구독자님들 계신 방에다가, 그쵸? 실시간으로 제가 여기서 이제 상단 가격, 그쵸? 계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리고 있죠. 그죠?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올려드렸어요. 그쵸? 에스케이하이닉스, 삼성전자는 제가 알려드렸던 상단 저항 가격 어찌되었든 터치할 것으로 보여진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이유야 어찌됐든 주가가 상승하게 되면은 악재보다는 호재에 민감하게 반응하는 게 여러분 주식시장입니다. 근데 주가가 빠질 때는 호재보다는 악재에 더 민감하게 반응을 해요. 뭐 심리가 그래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런 부분을 여러분들 하나하나 고쳐나갔을 때 내가 뭐 삼성전자를 떠나서 다른 대부분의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성공적으로 투자할 수 있는 부분은, 그죠? 바로 여러분들 이 다른 개인 투자자분들과의 심리적인 부분이 반대로 움직였을 때 여러분들이 성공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부분이, 그래서 조금이라도 여러분들 더 끌고 가시라고, 또 더 끌고 가시라고 상단 이 저항, 다음 저항 가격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단은 어, 왜 이런 심리가 반영되는지부터 여러분들 먼저 이해를 하셔야 돼요. 자, 기본적으로 이 개인 투자자분들은 내가 산 가격이 여러분들 기준이 됩니다. 이 기업의 가치적인 부분은 상관이 없어요. 뭐 좋은 건 다 알고 있지만 내가 산 가격보다 빠지게 되면 여러분들 그때부터 이제 막 심리가 흔들리게 돼요. 이건 저도 이제 계속 겪고 있는 부분입니다. 근데 이걸 이겨내느냐 이겨내지 못하느냐의 차이점이지, 저도 빠질 때는 짜증이 나고 화도 나고 답답하기도 해요. 근데 저는 이제 저만의 그런 이 개인적인 매매 형식이 있기 때문에 그거를 조금이라도 벗어나면 바로 손절을 해버려요. 그게 좀 중요한 포인트다 라고 좀 볼 수가 있는데, 일단 여러분들이 산 가격이 기준이 되려면, 그쵸? 기준이 되려면 이건 알고 가셔야 돼요. 이 상단에서 이제 내가 사자마자 떨어지는 자리보다는, 그쵸? 저 요런 저점 부근에서 여러분들 매수하는 게 여러분들한테는 오히려 내가 산 가격이 기준이 될 수가 있는 부분이에요. 자, 그렇다면 앞으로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이 있을까? 그죠? 이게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에요. 그래서 어 제가 여러분들한테 제가 쓰는 매매 형태를, 매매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일단 먼저 어 공유를 좀 해드리고, 그 다음에 삼성전자에 대해서 여러분들 왜 십일만 원까지 갈 수밖에 없는지, 그죠? 여기에 대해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쓰는 매매 방식은요, 진짜 이런 저점만을 노릴 수 있는 방법이에요. 자, 지금 현재 여러분들께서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쓰는 이 차트를 보시면 이 최근 상승한 종목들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뭐가 보일까요, 여러분들? 그죠? 자, 이렇게 중간중간 여러분들 이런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저는 이거 개인적으로 매매할 때 쓰는 매수 포인트인데, 자, 이게 하나만 뜰 때가 있고 두 개 연속으로 뜰 때가 있습니다. 이 과거에 두 개가 연속으로 떴던 종목이 지금 보시는 이 레인보우 로봇, 그죠? 자, 이것과 그 다음에 이수페타시스, 이수페타시스. 자, 여기 보시면 연속으로 두 개 떠 있죠? 그죠? 그리고 한전기술, 이 연속으로 뜨는 거는 잘 안 나와요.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이 연속 두 개가 떴을 때 흐름이 공통된 점이 뭐예요? 급등 흐름이 나오고 있죠. 그죠? 급등 흐름이 나오고, 이수페타시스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수페타시스도 이거 뜨고 나서 여러분들 급등 흐름이 연속적으로 좀 이어지면서 추세가 계속적으로 우상향이 되고 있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아까 보셨겠지만 여러분들 그죠, 연속으로 두 개 뜨고 나서 자, 엄청난 상승이 나왔죠. 그죠? 이번에 제가 시장을 보면서 자, 이렇게 연속적으로 두 개의 두 개의 신호가 뜬 종목이 있어서 어, 지금까지 안 나가고 계신 분들께 어, 기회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이건 뭐 여러분들께서 선택을 하시면 되는데 여러분한테 두 가지 선택 사항을 드릴 거예요. 첫 번째는 여러분들 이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 드리는 부분이고, 두 번째는 자, 이 신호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 드릴 거예요. 오늘 구독해 주신 분들은 무료 혜택을 드리는데, 특히 여러분들께서 이 무료방에 입장을 하시게 되면이 뭐가 있냐면 여기 여러분들 고정된 메시지가 있어요. 이 고정된 메시지에 보면이 자, 신호, 신호를 만드는 방법이 있어요. 자, 이건 개인들이 만들 수 있는 신호가 아니에요. 고정된 메시지에 자, 보시게 되면 여기에 뭐가 있냐, 자, 신호 검색 만드는 영상이 있습니다. 그죠? 자, 이 수식 그대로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시고 영상 따라 하시면 됩니다 라고 되어 있는데, 수식은 여기 여러분들 신호 검색 수식 여기다 넣어놨어요. 벌써 이제 칠백 분 넘게 이 신호를 만드셨다는 건데, 그죠? 요거 이제 만들어서 여러분들이 직접 종목 찾아서 하시는 방법이 있고요. 또 하나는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 드릴 거예요. 어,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서, 자, 이 종목이 어떤 섹터이냐, 어떤 기업이냐 이걸 떠나서 중요한 건 여러분들 이 신호가 두 개 연속으로 뜨게 되면이 조만간 여러분들 자, 엄청난 급등이 나오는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보셨죠? 그죠? 그 흐름입니다. 아, 이 신호가 뜨고 나서 여러분들 우리가 몰랐던 재료가 빵빵 터질 때가 있어요. 그걸 노리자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이 어떤 종목인지, 매수는 언제 해야 되는지, 목표가는 얼마인지 여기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공유를 해 드릴 거예요. 자, 지금 여러분들 선택을 하세요. 내가 신호를 만들 건지 아니면 이 종목을 받아볼 건지 선택하시면 되는데, 자, 자, 종목 받으실 분들은 간단합니다. 이 번호로 여러분들 제가 이 번호 남겨놨습니다. 이 번호로 간단하게 여러분들 칠이라고 남겨주세요. 칠. 딴 거 필요 없습니다. 칠이라고 남겨주신 분들께 이 종목명과 그죠? 매수가 그리고 자, 목표가까지 여러분들한테 제공을 도와드리도록 할 테니까 요청을 꼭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일단 여러분들께서 세력 신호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은 여기서 영상으로 제작해서 이 방에 올려드렸으니까 어, 영상 하단에 보시면 여러분들 자, 뭐가 있냐면 자, 요렇게 여러분들 요 제목이 있고 제목 밑에 이제 설명란이 있습니다. 그죠? 이 설명란에 여러분들 요 무료 혜택 안내가 들어가 있거든요. 요거 누르시면 결, 글자가 펼쳐져요. 여기 여러분들 입장 링크가 있습니다. 어떤 무료 혜택이 있는지도 여러분들 안내글로 간단하게 작성을 해놨으니까 요거 확인하시고 여러분들 링크 누르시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이 삼성전자 목표 주가 십일만 원, 왜 이렇게 십일만 원을 제시했는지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게 뭐냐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여러분들 공급자 우위, 이 메모리 시장 사이클과 관련된 내용인데, 요거를 조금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자면, 현재 메모리 반도체 시장은 공급보다 수요가 앞서, 앞서고 있는 이 공급자 우위입니다. 이 공급자 우위 사이클에 진입했다라는 분석이 지배적이라고 합니다. 자, 이는 반도체 제조사들이 가격 결정력을 가지게 되어서 수익성이 크게 개선이 될 수 있음을 의미하고 있는데, 특히 여기서 강조하는 게 D램. 자, 이 D램 가격이 지속적으로 상승하고 있다라는 부분입니다. 이 메모리 시장 일 위인 이 삼성전자의 실적에 직접적인 긍정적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다. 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기관과 외국인이 이 상승 구간에서 매수하는 이유는 지금 현재 메모리 가격이 오르고 있고, 그쵸? 이게 이 삼성전자의 이익에 영향을 줄 거기 때문에, 그러면 앞으로 이익에 대해서 여러분들 현재 주가가 어, 적정 주가냐 아니면 고평가되어 있냐 저평가되어 있냐, 그쵸? 여기에 대한 판단이거든요. 그럼 이 구간에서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를 했다는 건 아직도 여러분들, 그쵸? 고평가가 아니라, 그쵸? 어, 아직도 우리가 살 수 있는 가격대다. 그러면 평가 절하, 즉 저평가가 되어 있다는 얘기가 되겠죠. 이게 가장 큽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자, 인공지능 반도체 시장 이 주도권에 대한 강화 내용인데, 요것도 살짝 풀어드리자면, 자, 이번에 이제 인공지능 기술의 발전으로 이 에이치비엠 고대역폭 메모리라고 하죠. 이 수요가 이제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가 에이치비엠 자, 쓰리 이거 굉장히 많이 보셨을 거예요. 그죠? 여기에 이어서 차세대 제품인 에이치비엠 포, 그죠? 이 기술 개발에서도 빠르게 진입을 했고 경쟁력을 확보를 하고 있다. 이는 자, 인공지능 반도체 시장에서 삼성전자의 위상을 높여줄 핵심적인 요소인데, 아직까지 이제 여러분들 엔비디아와의 확실한 내용이 나오지는 않았어요. 기대감은 아직도 살아있다. 요렇게 해석해, 해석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이제 이 파운드리를 우리가 빼놓을 수가 없어요. 파운드리 하면 여러분들 과거에는 티에스엠씨였습니다. 아직도 이제 티에스엠씨가 우위이긴 합니다. 아직도 삼성전자 대비해서 우위이긴 해요. 근데 이 비메모리 반도체 위탁 생산 이 파운드리 부분에서 삼성전자는 이 삼 나노와 이 나노, 그쵸? 이 초미세 공정 기술 가지고 경쟁을 하고 있어요. 이번에 테슬라의 이 파운드리 계약건도 이 이 나노 공정과도 굉장히 큰 연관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초미세 공정 기술력으로 고성능 인공지능 칩 수주를 확대해 나가고, 올해 하반기부터는 파운드리 사업이 뭐예요? 적자에서 자, 흑자로 전환될 것이라는 기대감이 굉장히 커지고 있다는 거. 주가의 상승은 뭐가 만들어요? 이익의 증가, 그에 따른 기대감의 증가, 매수자의 어 아직도 싸네? 그럼 내가 매수해야지 판단할 수 있는 근거가 너무나도 많아요. 이 실적 개선의 가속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죠. 그죠? 그래서 일단 지난번부터 계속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이 팔만 천 원까지는 여러분들, 그쵸? 어 그냥 보유를 하자. 이거 넘어서게 되면 다음 저항 가격이 여러분들 자, 구만 천 원대입니다. 근데 이걸 넘어서게 되면 이 증권가에서 지금 예상하고 있는 십만 원이나 십일만 원까지는 충분히 우리가 열어둘 수 있겠죠. 근데 여기에서 여기까지 가는 과정에도 그죠? 뭐가 있습니까? 자, 상승 뒤 뭐요? 저항받고 조정이 한번 나오겠죠. 그리고 재차 상승을 합니다. 돌파를 했을 때 구만 천 원까지 열릴 수가 있어요. 그래서 팔만 천 원 근처에서 만약에 저항이 나온다면 여러분도 비중 일부 축소하셔도 되고요. 축소하셔도 되고 뭐 눌렀다 이제 다시 갈 때 이때 여러분들이 재진입을 하셔도 됩니다. 삼성전자는 그런 기업이에요. 굳이 내가 뭐 이, 삼 년 장기적으로 가져가겠, 요거는 살짝 어렵습니다. 어려워요. 왜? 당장 내년에 이 시장 외적으로 어떠한 악재가 또 생길지 몰라요. 그리고 당장 다음 달에 어떤 악재가 생길지 모릅니다. 그래서 시장은 그쵸? 불확실성이란 게 항상 공존을 하고 있죠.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들 삼성전자를 대응을 잘 해 나가야 되는데 제 영상 꾸준히 챙겨 보시거나 아니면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그 정보를 제공하고 있는 이 무료방에 입장하셔서 여러분들 함께 하셔도 됩니다. 아까 보여드렸듯이 이 무료, 무료방에 대한 이 무료 정보방은 무료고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만 꾸준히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앞으로 올라온 영상들 좋아요 좀 많이 좀 부탁드리는 그런 부분에서 여러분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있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그죠? 앞으로 좋아요만 많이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영상 하단 여기 여러분들 입장 링크가 있기 때문에 더보기 꼭 눌러서 여러분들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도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오늘 뭐 전반적으로 시장 분위기가 다 좋아요. 다 좋은데 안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죠. 안 올라가는 종목들은 여러분들 순차적으로 여러분들 돌아가면서 올릴 거예요. 너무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여러분들 종목이 정말 이제 매출과 이익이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는 기업이라면 팔 이유가 없어요. 근데 매출과 이익이 줄어드는 상태에서 여러분들 주가만 반등을 하고 있다면 요거는 여러분들 정말 조심해야 되는 기업. 이 매출과 이익이 상승하는 종목들은 여러분들 물리더라도 보유를 했을 때 여러분들이 산 가격 이상까지는 충분히 갈 수 있는 그런 기업들이에요. 근데 뭐 단기적으로 뭐 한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 막 팡팡 터지는 거 있. 근데 매출과 이익이 정말 뭐 계속적으로 적자이거나, 그죠? 매출도 늘어나지 않고 이익은 계속 줄어들죠. 이런 애들은 주가 상승하고 나서 여러분들 뭐가 나온다? 유상증자 소식이 나옵니다. 그럼 그냥 백방 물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런 기업만 아니면 여러분들 보유하고 있으셔도 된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자, 삼성전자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면서 여러분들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